좋아, 좋아. 한번 박수 한번 쳐줄래? 하나, 둘, 셋 하고 크게.
하나, 둘, 셋.
어떻게 봐야 돼? 여기를 봐? 너무 아련하지 않아?
잠깐만. 너 어느 쪽 얼굴이 마음에 들어?
아니, 그러니까 너가 생각하는 그 구도는 뭐야?
측면. 오케이. 측면인데 이쪽이 마음에 드는지 이쪽이 마음에 드는지 이거 옮기면 되니까.
응. 내가 이쪽 마음에 들면 이쪽 해줄 거야?
어.
어, 그럼 이쪽으로 해줘.
아, 그래, 좋아.
근데 학과 탐구 콘테스트인데 대답이 조금 부적절하면 어떡해요?
어.
<laughs>
편집해야지. 이쪽으로 좀 더 와야겠다.
여기?
더 많이 와도 돼.
하면 되나요?
네.
어,
한번 볼래? 어떻게 나오는지?
아니, 그거 날것의 그거지.
어? 어.
날것의 카메라지. 그럼 안 볼게.
잘 나오는데 근데 조명이 있어가지고.
좋아.
안녕하세요. 저는 성균관대학교 수학교육과 16학번 신성범이고요. 오늘은 국어국문학과 복수전공생 자격으로 이렇게 나오게 되었습니다.
좋아. 자기소개.
아, 시작하라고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성균관대학교 국어국문학과 16학번 한은기입니다.
제가 입학을 하고 수학교육과 전공이 너무너무 어렵다는 생각을 해서 그냥 막연하게 복수전공을 생각하게 됐고요.
좀 자연스럽게 얘기해도 되나요?
네.
저는 일단은 당시에 기자를 꿈꾸고 있었는데 뭔가 국어국문학과랑 제가 지금 복수 전공을 하고 있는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을 같이 공부를 하면 그 조합이 좀 제 진로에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해서 국문과를 선택했습니다.
저희 학교가 이제 두 개로 나뉘어져 있잖아요. 문과 캠이랑 자연과학 캠퍼스랑. 그래서 자연과학 계열을 복수 전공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겠다 싶어서
학과 활동이랑 분위기인데
나한테 왜 물어보는 거야? 나 아싼데.
<laughs> 어떤 걸 했고 분위기가 어떤 것 같은지.
<laughs> 난감하다. 학과 활동은 아무래도 이거는 저희 학교 자체가 계열제로 입학을 하는 경우가 좀 많다 보니까 좀 과 생활을 적극적으로 하지는 못했던 것 같고요. 대신에 뭐 아무래도 다른 학과보다는 문학관이라던가 이런 현장에 나가서 뭔가 공부를 하고 관련된 보고서를 쓰거나 그런 수업을 들었었습니다.
어땠나요?
어땠냐고요? 좀 멀어서 뭐 <laughs> 인천에 있는 데 갔다 왔거든요. 그래서 좀 멀긴 했는데 그래도 약간 대학 생활의 그런 한 기억으로 좀 강렬하게 남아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적절한지 아닌지 잘 모르겠지만 제가 생각 첫 번째는 일단 학과의 뭐라고 해야 되지? 진입 장벽이 조금 낮다고 해야 되나? 그래도 우리말에 대해서 배우는 거니까 우리나라에서 초등학교 때부터 정규 교육과정 잘 밟아오고 그렇게 꾸준히 국어 교육을 받아온 사람이라면 국어국문학 전공 수업도 막 너무너무 어렵게 다가오거나 힘들게 공부할 것 같진 않다고 느꼈고요.
근데 어떤 느낌이야, 영상이 막 약간 가벼운 거야? 아니면 진짜 엄근진하게 막.
엄근진 쪽으로 갈 것 같기는 해. 근데 모르겠어. 내가 편집하기 나름이지.
그다음에 두 번째는 아 뭐였더라?
천천히 해도 돼.
두 번째는
인천에 있는 어떤 문학관에 다녀오셨죠?
아, 기억이 정말 안 나요. 근데 인천에 있는 한 기억으로 좀 강렬하게 남아 있습니다. 그거 잘 모르겠어, 근데.
넘어가자. 그러면은 뭐,
윤동주 문학관도 갔다.
아, 너무, 너무 준비를 잘해왔는데? 제스처가 풍부해서 진짜 역시 확실히 주단에 올라가면은 <laughs> 장난 아니네. 좋아, 아주 잘하고 있어.
<laughs> 거짓말.
커리큘럼 중에서 본인이 좀 좋아하고 마음에 드는 분야가 있다면?
아. 근데 국문과라고 하면 다들 좀 막 시를 쓸 것 같고 막 소설을 창작할 것 같고 이런 문학이나 아니면은 저희 고등학교 수능 같은 어학을 많이 생각하시는데 저희는 한국 문화에 대해서도 공부를 해요. 그래서 저는 문화 관련된 수업들을 거의 대부분 들었고 그런 수업들을 되게 재밌게 참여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생각보다 국어국문학이라는 학문이 다른 학문들이랑 되게 융합도라, 연결성이나 그런 것들이 굉장히 크다고 느꼈는데 뭐 예를 들면은 뭐 문학을 공부할 때 당연히 한국사, 한국 역사를 잘 아는 게 도움이 될 수도 있고 뭐 영화나 뭐 연극이나 그런 다른 문화 쪽이나 예술이랑 굉장히 밀접한 관련을 맺고 있을 수 있다는 생각을 했고.
좋습니다.
아, 이게 맞아?
그럼 진로 얘기. 이거는 약간 그냥 너 이야기를 해주면 돼. 그 교원 자격증을 두 개를 취득을 목표로 하고 있고 교, 교수님이라던가
아, 음, 음.
아, 교수님.
아니면은 뭐 학과 강의의 분위기라던가 그런 거 아니면
아, 강의의 분위기는 다들 열심히 공부를 하고, 제가 나름대로 좀 왜 이렇게 다들 열심히 공부를 할까? 왜 국문과에서는 좀 열심히 했다고 생각을 하면 빗불이 나올까라고 분석을 해봤는데, 아무래도 임용고시를 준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저희 학교에 국어교육과가 없다 보니까 국문과를 같이 복전을 하면서 선생님을 이제 준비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나에게 국어국문학과는 뭐뭐다.
아, 이거 일단 그냥 말해볼게.
그래서 강의의 분위기는 정말 열정적이다. 그리고 의외로 발표를 하는 수업이 굉장히 많은데 예를 들면 3시간짜리 수업이 있으면 1시간 동안 발표를 하고 뭐 1시간 동안 질의응답을 하는 식의 그런 구성이에요. 그래서 질의응답이 굉장히 적극적으로 되게 오래 심도 있게 진행이 된다는 게 저희 학과만의 특성인 것 같습니다.
오케이.
나에게 국어국문학과는 보험이자 취미다. 이렇게?
좋아.
국문과? 나에게 국문과란?
음.
다시 돌아간다면 근데 다 저분도 했지.
어.
나에게 뭐라 그랬어? 힌트를 좀 얻자.
보험이자 취미라 그랬어. 왜냐면은 수학교육과인데, 어,
아, 보험. 사실 내 마음속에 답은 있는데 이게 좀 뉘앙스가 좀 진짜 국문과랑 뭐 너에게 국문과랑 뭐야 해주나?
어, 뭔데? 그걸 나도 생각을 안 해봤는데.
어렵지. 뭐 고향? 아, 진짜 너무 국문과 같아. 고향인 것 같아, 근데 진짜.
고향?
그러니까 자주 다시 막 <laughs> 자주 가진 않겠지만 그래도 우리가 고향을 아 너무 약간 옛날 사람 마인드인가? 좀 부스트하고 싶은 마음이 있지 않아?
아, 어. 너 근데 과천 사람 아니야?
너무 이제
<laughs> 되게 무슨 수도권 사람 아닌 것처럼 얘기를 하네.
그치? 나 갑자기 또
그리고 너 통학하지 않아?
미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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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까 피디님이 마음에 안 드신답니다.
너무 좋긴 한데.
그래도 공부를 하다 보면은 이상하게 이거를 되게 이곳저곳에 가서 그때 배운 것들을 써먹을 수가 있어. 여기저기 다 잘 어울리는 거. 그 자체는 색이 별로 진하지 않지만 흰색?
밥?
밥?
쌀밥?
약간
너무 올드한가? 아, 고향에서 더 간 느낌이야, 쌀밥이 약간.
밥이 약간 먹어야 될 것 같잖아. 그치, 어느 반찬이랑 먹어도 어울리는.
음.
근데 또 없으면은 섭섭한?
그리고 꼭 필요한. 음.
어, 너무 좋다 해준다. 근데 내가 이거 어떻게 안 웃고 얘기하지? 네, 저에게 국문, 지금 촬영하고 있는 거야?
어.
네, 저에게 <laughs> 국문과란 밥이다? 저에게 국문과란 쌀밥 같은 그런 존재입니다.
마지막. 국어국문학과에 진학하려는 후배들에게 한마디.
국어국문학이 제가 생각하기에는 상당히 융합성이 굉장히 큰 학문이에요. 그래서 막 요즘 사람들이 문사철 이러면서 무슨 인문학이 미래가 없는 것과 같은 말을 많이 들었을 텐데 전혀 그렇지 않다고 생각하고 좀 자신감을 가졌으면 좋겠고, 저는 이과여서 애초에 국어국문학이 선택지가 아니었는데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선택지로 주어졌다는 게 부럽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국문과 들어오면 과제나 발표가 많긴 하지만 그만큼 배워가는 것도 많고 또 재미가 있으니까 네, 학교 생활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좋아. 너무 상큼한데?
재밌어요, 공부하는 거.
좋습니다. 아니, 아니야. 좋아. 편집하면 돼, 어차피.
정말?
됐어. 끝이야.
끝이야?
수고했어. 너무 잘했어.
감사합니다.